여러분, 혹시 대낙 어디서 받으시나요? 저는 24시간 빠른 대낙되는 대낙톡 이용하고 있는데요. 10회 이용 시 1회 무료 쿠폰 지급된다고 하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대낙톡! 안녕하세요 여러분, 뀨알입니다. 오늘은 어디 왔냐면요, 오늘 을지로에 왔는데요. 제가 저번에 리버풀전 너무 감명 깊게 보기도 했고, 홈 누구 마킹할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마음을 정해가지고 오늘 마킹하러 브릿지움에 왔습니다. 원래는 파머를 하려 했는데 파머는 긴팔에 하고 싶었거든요. 그렇기도 하고 카이세도나 쿠쿠도 홈에 하고 싶었는데 그냥 뭔가 마음이 어지러워요. 근데 어웨이는 페드로, 뭔가 그 페드로 마킹이 예뻐가지고 글씨가 꽉 차는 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페드로도 하나 하고 싶긴 한데 오늘 마음이 어떨지 한번 제가 checking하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좀 배고프네요. 사장님이 나한테 첫 마디 할 말 제가 맞춰볼게요. 뭐야, 뀨알님 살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요? 분명 이런다. 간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촬영 가요?
안 가죠?
근데 왜 서울 나들이를 나왔어요?
아니 그냥 뭐 예쁘다. 이게 챔스킷이에요?
네, 챔스포트. 그래서 어웨이 챔스포트 추천합니다.
예쁘다. 왜?
걸로 들어가는데
리그는 검정색이구나.
역시 차이.
챔스가 예쁘네.
그래서 챔스를 추천드립니다.
역시 사장님은 다르시다. 내가 어제 사장님한테 계속 뭐 할지 엄청 고민된다고 그랬는데 뭐야, 이렇게 걸려있는 게 더 많아진 느낌이지 이거? 탐나네? 어? 아, 스피다. 컵폰트가 예쁘다. <laughs> 어? 나 홈에도 컵폰트 할까? 리그도 예쁘긴 한데 컵폰트가 예쁘네. 와, 이거 페드로 미페에 있는 그 유니폼이네. 여기 뀨알에 있습니다. 뀨알. 확실히. 무조건 그거 해야겠다. 이게 챔스킷이거든요? 예쁜데? 이게 리그킷. 이게 챔스킷. 예쁘네. 마음 정했습니다. 아니, 아, 폰트 너무 예쁘다. 또 언제 나갈 수 있을지 모르니까 챔스킷 해야겠는데? 아, 카이세도 홈할까? <laughs> 아니. 아, 누구 하지? 아, 나 진짜 어떡해. 아, 근데 홈도 근데 그게 예쁜 것 같아요.
챔스?
예.
챔스 예쁘죠?
챔스가 무조건 예쁜데?
챔스
너 오래 봐서 그런가? 파머 있고.
다른
아니, 가라앉 필요 없고.
갈아놔줘요.
아직까지는 저 가라앉 <laughs> 마킹까지 받고 싶지 않아요. 지금 안 박은 애들이 얼마나 많은데. 델라 에스테방은 없어요?
없어요. 아직 입고 안 됐어.
아, 나 에스테방 하고 싶었는데? 큰일 났다.
에스테방 리그예요. 에스테방 리그가 좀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커브가.
아, 그런가? 그러면 홈 할래요. 아니, 홈에 에스테방.
또 요번에 또 골랐잖아요.
네. 근데 저는 저것도 예뻐가지고. 저거!
저건 어웨이는 클럽 폰트의 색이 이뻐서 그런 거.
그쵸? 그런가?
근데 에스테방은 개인적으로는 리그가 조금 더 이쁜 것 같아요.
그치? 그래요? 아, 그럼 나 사장님 추천대로 할래. 이거 카드도 생겼네. 이거 사인 다 어떻게 받은 거야? 뭐, 졸라는 어떻게 받았어? 그러면은 사장님 추천대로 이스테방을 또 골 넣기도 했으니까 리그로 하고 어웨이를 주황패드로 하고 서드 나오면은 서드 카이세도 할까?
보고 계시는 거는
여기 오면은 약간 마음이 안정되는 이런 느낌. 이스테방 리그로. 와. 근데 저는 개인적 이거 가운데 있는 거 별로.
저
아, 그럴까? 아, 근데 또 없으면 허전하다.
나중에 달아도 돼요.
그런가? 옆에다 다는 패치는 다른 패치죠?
네, 그때는 이스테방이 없었어요.
아, 그러네. 뭐야? 이거 사이즈 뭐예요? M 사이즈. 제가 좀 살이 좀 빠졌어요. 저는 좀 서운해요, 사장님한테. 저 보자마자 살 빠졌다 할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많이 빠진 것 같지 않아요.
그래요?
좀 더 분발해야 될 것 같아요.
에반디. 나 바로 살 빠졌다 할 줄 알았는데. 와우. 초록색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검정색도 예쁘긴 한데. 아, 예쁘다.
이것도 이거 안 달고
아, 달까 말까? 아, 다 달까요, 그냥?
하반기에 달아도 될 것 같아요. 굳이 지금 안 달아도 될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 달라야겠다. 서드킵 올 때. 오케이. 아, 근데 초록색이 진짜 예쁘다.
거의 챔스 폰트가 이쁘게 나와가지고.
무조건 어웨이는 챔스 폰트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리그는, 아니, 홈도 챔스가 예쁜데, 사장님 추천 픽, 이스테방은 리그가 더 예쁜 것 같다라는. 약간 굴곡진 게 예쁜 것 같기는 해요. 확실히 챔스 폰트가 확실히 예뻐. 예쁘다. 아, 나 카이세도, 서드에 카이세도 달고 싶은데. 아니, 마킹 박을까? 말까? 또 있으니까 또.
예뻐 보이긴 하네. 난 사장님이 살 빠졌다고 할 줄 알았는데 더 분발하라 해서 당황스럽네. 더 뺄게요. 미안.
영구요.
뜨끈뜨끈하다. 아, 이거 박을까 말까, 이거 박을까 말까. 에, 동그라미만 아니었으면 예뻤는데. 붙이지 말라고요? 근데 어차피 다른 컵도 똑같을 것 같은데. 그럼 챔피언스 리그 박는 게 제일 권위 있는 거 박는 게 낫지 않겠어요? 아니 진짜예요. 헉, 여기 지금 조명 받으니까 완전 예쁘게 나와. 그리고 이 초록 색깔 빨간색이랑 이것도 약간 초록색이니까 너무 예쁘다.
일단 이거를 달지 말라고 한 이유는 일단 이제 리그가 다 망하면 그냥 크롤 박으면 돼요.
네. 네. 아, 사장님 그렇게 얍삽하게 하면 어떡해요.
원래 그렇게 해야 돼요.
저는 그렇게 하기 싫어요. 오, 오, 오. 와. 뭐라고요?
유니폼을 들어야죠. 그 필름지 들면 어떡해요.
아, 유니폼을.
아, 진짜 유튜버 실망스럽네.
예. 오. 오. 짠, 여러분들. 오, 예쁘다. 이거 마킹 예뻐. 약간 초록색이라서. 아, 이거 너무 붙이니까 또 별로인 것 같기도 하고. 아, 여기 옆에 있는 것도 알고 싶다. 아, 이거 붙이지 말아야겠다. 나중에 그거 해달라 해야겠다. 여기 옆에 붙이는 거. 옆에 붙이는 게 더 예쁜 것 같아. 무조건, 무조건 이 어웨이에는 무조건 무조건 챔스킷. 진짜 예쁘다. 개 예뻐. 이 은은한 초록색이 진짜 예쁩니다. 짠짠짠짠. 근데 홈은 라지인데 좀 커더라도 상관없기는 합니다. 이거 달까 말까 하다가 안 달았고, 리그 마킹 에스테방으로. 후후후후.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에스테방 사장님 말대로. 왜냐면은 또 리그에서 골 넣기도 했고. 요거 패치는 나중에 붙이려고. 저는 제 개취로는 사실 제가 엄청 유니폼을 막 그렇게 고증 있게 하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저 좀 그냥 예쁜 걸 좋아해요, 원래. 나중에 좀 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요거를 달아보려고요. 다음엔 소드 하러 와야겠어요, 소드.
오늘은 요렇게 주황 페드로랑 이스테방 마킹을 했고, 다음에 서드킷 나오면 카이세도 마킹하러 또 놀러 오겠습니다. 아, 너무 예뻐. 이거 무조건 어웨이는 챔스 마킹 꼭 마킹하세요. 진짜 예쁩니다. 그럼 저는 빨리 가야 돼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또 봐요. 안녕.
Blue is the color, football is the game. We all together and winning is our aim. So cheer up, sun through the sun and rain. 'Cause Chelsea, Chelsea is our name. Here at the bridge, at our aim on fire, we can shine all the way. Home or away, come and see us play. You're welcome any day. Hey!